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 절에서 팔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가-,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이, 그가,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지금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과 곤경에 처했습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 왕이 지금 남유다인 예루살렘도 공격하러 온 것입니다. 침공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다 두려워할 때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삼십이 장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히스기야가 지도자로서 좋은 면모를 갖추고 있는 거죠. 다들 불안했을 때 지도자가 말로 백성을 안심시키고 위로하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지금 말로 백성을 위로하고 안심시킵니다. 그가 무슨 말로 백성을 위로하고 안심시키느냐면 삼십이 장 육 절에 하반절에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말로 위로하는 거예요. 칠 절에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아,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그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아, 말로 위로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한 말 중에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시는 이보다 크니. 이 문장은 엘리사가 그의 시종 게하시에게 한 말과 동일합니다. 엘리사를 잡기 위하여 아람 군대가 산을 둘러쳤을 때 엘리사가 두려웠다는 게하시에게 말을 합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이가 저들과 함께하는 이보다 많다. 그러면서 게하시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걸 보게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많이 놀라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것이 있고 그 엄청난 영적인 세력이 우리를 돕고 있구나. 지금 히스기야는 영적으로 그것을 보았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시는 자보다 크다, 많다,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히스기야 왕처럼 눈에는 당장은 굉장히 거대하고 그리고 위험한 것들이 눈앞에 있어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는 이들보다 훨씬 강하시고 영적인 천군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입술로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힘이요, 믿음이 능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 왕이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보았고 이야기하고 있고 아버지 히스기야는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저들과 함께 하시는 이보다 크고 많고 강하다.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